안녕하세요. 꿀정보통입니다. 알아두면 정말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카카오톡 꿀팁 알려드리겠습니다. 스마트폰 사용자라면 대부분 카카오톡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유용한 카톡 기능 네 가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천천히 따라해 보세요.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카카오톡이 업데이트가 되었는지 확인을 해야 하는데요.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카카오톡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럼 내가 사용하는 카카오톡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오른쪽에 업데이트라고 되어 있으면 업데이트를 눌러서 업데이트를 해주면 됩니다. 저는 업데이트가 되어 있어서 열기라고 뜨는데요. 그럼 바로 열기 눌러주면 됩니다. 첫 번째 소개할 기능은 실시간 위치 공유입니다. 친구랑 약속했을 때나 가족 중 누군가 아직 집에 오지 않았을 때 일일이 묻고 대답하지 않아도 실시간으로 상대방의 위치를 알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검색창에 카카오맵이라고 검색을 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설치를 눌러서 카카오맵을 설치해 줍니다. 설치가 다 되면 오른쪽에 열기 눌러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로그인을 해야 하는 화면이 나오는데요. 아래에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로그인 하시면 후기, 톡친구, 위치 공유 등 더 많은 기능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아래 카카오 계정으로 로그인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래 창이 하나 뜨는데요. 앱 사용 중에만 허용 눌러주세요. 그럼 알림 허용 안내가 나오는데요. 확인 눌러주세요. 아래에 카카오맵에서 알림을 보내도록 허용하시겠습니까? 라고 뜨는데요. 허용 눌러주세요. 이제 설정은 모두 됐습니다. 그럼 위치 공유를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화면을 보시면 지금 제가 있는 곳이 이렇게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좌측 상단에 줄 세 개를 누르거나 좌측 하단에 홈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여기에 위치 공유라고 되어 있는 아이콘이 보입니다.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위치 공유 친구 선택창이 나오는데요. 여기에 이름을 검색하거나 대화를 눌러서 위치 공유할 채팅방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아래에 선택한 대화 참여자에게 내 위치를 공유합니다 라고 뜨는데요. 동의 후 위치 공유 시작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상대방의 카톡에 이렇게 위치 공유 함께해요 라고 뜨고 이 대화의 참여자에게 내 위치를 공유하여 서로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대방이 아래에 동의 후 위치 공유 참여하기를 누르면 위치 공유 중이라고 뜨고 서로의 위치가 공유됩니다. 참고로 단체 톡방은 최대 삼십 명까지만 위치 공유가 가능하니까 참고해 주세요. 그리고 상단에 있는 시간을 선택하면 상대방과 위치 공유 가능한 시간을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최소 한 시간에서 최대 여섯 시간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보통 상대방의 위치를 알기 위한 앱들은 항상 위치가 노출되어 신경 쓰였는데요. 이렇게 시간을 설정해 줄 수 있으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위치 공유를 중단하고 싶으실 때는 우측 상단에 있는 나가기 버튼을 클릭해 주면 됩니다. 그리고 카톡으로 바로 내 위치를 알려주는 방법이 있는데요. 위치를 보낼 카톡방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채팅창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아래 지도를 눌러줍니다. 그럼 내 위치가 이렇게 뜨고 위치 정보 보내기를 눌러주면 바로 이렇게 내 위치를 알려줍니다. 두 번째 기능은 사진이나 동영상에 메시지를 입력하는 방법인데요. 예전에는 카톡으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내고 그 사진이나 동영상에 대한 설명을 또 따로 보냈었는데요. 이제 사진과 동영상 속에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어서 사진이나 동영상을 보낼 때 메시지까지 한 번에 보낼 수 있습니다. 카톡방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채팅창 왼쪽에 플러스 버튼을 누르고 앨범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보낼 사진과 동영상을 하나씩 선택해 볼게요. 그러면 우측 하단의 점 세 개 옆에 마술봉 모양이 회색에서 검정색으로 바뀌는데요. 마술봉을 눌러주세요. 그럼 아래에 간단한 설명을 입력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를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 사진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등록 눌러주세요. 그러면 내가 쓴 설명이 사진 밑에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리고 사진을 옆으로 넘겨주시면 아까 내가 선택한 동영상이 나오는데요. 마찬가지로 메시지를 입력하고 등록 눌러줍니다. 반드시 등록을 눌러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전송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사진과 동영상이 올라가고 사진과 동영상 우측 하단을 보시면 이렇게 메시지 모양의 작은 아이콘이 뜨게 됩니다. 사진이나 동영상에 설명이 있으면 오른쪽에 메시지 아이콘이 뜨게 되니까 이런 사진이나 동영상을 받으셨다면 아래의 메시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앨범에서 사진을 선택할 때 사진 왼쪽에 꺽쇠 모양을 누르면 바로 설명을 적어줄 수 있습니다. 처음에 마술봉을 선택하느냐 꺽쇠 표시를 선택하느냐의 차이고 다른 것은 모두 동일하게 적용되니까 편한 방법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기능은 카톡 예약 발송인데요. 약속이 있거나 중요한 일정이 있다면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입니다. 카카오톡에 들어가 주세요. 그리고 채팅창 옆에 플러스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럼 아래 예약 메시지가 보이는데요. 눌러주세요. 이런 창이 뜨는데요. 예약 메시지를 입력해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키보드가 나오고 메시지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금요일 치과 예약이라고 적어볼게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누르면 키보드가 사라집니다. 그리고 아래에 날짜와 시간을 설정하는 곳이 있는데요. 목요일 오후 여섯 시로 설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아래 확인 눌러주세요. 그리고 우측 상단에 예약 눌러줍니다. 그럼 메시지를 예약했습니다 라고 뜨는데요. 예약이 잘 되어 있는지 확인해 볼게요. 플러스 버튼 눌러서 예약 메시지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아래에 예약 목록 보기가 있는데요. 이걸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대기 중이라고 되어 있고 아까 내가 설정해 놓은 날짜와 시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예약을 취소하고 싶으시면 이곳을 꾹 누르면 삭제가 뜨는데요. 삭제를 눌러주면 이렇게 예약 메시지가 사라집니다.
네 번째 기능은 카카오톡 대화를 캡처하는 방법인데요. 혹시 아직도 이렇게 캡처를 하고 계신가요? 긴 대화를 캡처하고 싶을 땐 이렇게 여러 번 나눠서 캡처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도 있고, 일부분만 캡처를 하고 싶을 땐 원하는 부분만 잘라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캡처하고 싶은 부분을 꾹 누르면 창이 뜨는데요. 맨 아래에 캡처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만 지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랫부분까지 캡처를 하고 싶으면 이렇게 원하는 마지막 부분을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 하단에 캡처 옵션을 누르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모자이크를 누르면 프로필 사진이 모자이크 처리가 되고 닉네임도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카카오 프렌즈를 누르면 프로필 사진이 카카오 프렌즈 사진으로 바뀌고 닉네임이 바뀌게 됩니다. 다른 사람한테 공유할 때 프로필 사진이나 닉네임이 안 보이게 하고 싶으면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됩니다. 원하는 옵션을 누르고 옵션 창 밖을 터치해주면 이렇게 설정이 됩니다. 그리고 우측 하단에 버튼 두 개가 있는데요. 오른쪽 버튼은 이 부분을 바로 공유하는 거고, 왼쪽 버튼은 내 갤러리에 이 부분이 저장되는 버튼입니다. 공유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전달할 대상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선택을 하고 보내기 눌러주세요. 그럼 이렇게 캡처한 부분을 바로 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알아두면 유용한 카카오톡 기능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두시고 유용한 정보를 빠르게 만나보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